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여러분 모두를 존귀하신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가정예배입니다. 칠월 일일 금요일 가정예배, 가족 모두가 많이 모일 수 있는 시간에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드려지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가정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모든 복을 누리는 귀한 가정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영광과 감사가 하나님께 있습니다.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가정마다 주의 이름으로 모이는 곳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회복을 사모합니다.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복을 주시고 성경의 말씀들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 능력을 체험하는 귀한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아브라함이 가는 곳마다 단을 쌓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함으로 그 가정에서 이삭이 나오고 복을 받았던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의 대가 가정마다 그들의 후손들마다 흘러넘치고 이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종을 낮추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오직 말씀의 도구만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음껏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신앙 고백드립니다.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말씀은 시편 사십팔 편입니다. 오늘 새벽에 이어서 오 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그들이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 거기서 떨림이 그들을 사로잡으니 고통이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 같도다. 주께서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뜨리시도다. 우리가 들은 대로 만군의 여호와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나니 하나님이 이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리로다. 아멘. 자, 여러분, 신앙은 눈으로 보는 것처럼 귀로 듣는 것처럼 하나님의 존재와 그 일하심을 체험하기 전에는 우리의 신앙도 우리의 믿음도 깊어질 수가 없습니다. 왜 은혜가 중요하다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은 좌우의 날선 검 같습니다. 방망이 같고 불 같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키는 겁니다. 잡석도 위대한 조각가에게 붙들림 바 되면 작품이 되죠. 그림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화가가 그리느냐에 따라서 그 작품이 달라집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붙들림 바 되면 하나님 편에 철저하게 서 있게 되어 있습니다. 시편이 왜 중요하냐? 간증, 체험입니다. 지금 사십팔 편은 고라 자손의 시입니다. 이 시편이 역대하 이십 장 일 절로 삼 절을 배경으로 한다는 설이 있습니다. 모압과 암몬과 마온의 연합군을 대적하고 승리하고 성전에 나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며 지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전쟁은 여호와께 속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또한 이 배경을 우리가 사십육 편, 사십칠 편에 봤던 대로 앗수르 산헤립의 침공, 하나님이 새벽에 도우셨던 천사를 보내서 십팔만 오천 명이나 되는 적군을 물리쳤던 그 사건을 배경으로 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특별한 임재하심이 있는 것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시온, 예배의 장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 절로 삼 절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시온은 어떤 곳입니까? 찬양이 있는 곳입니다. 그냥 입술의 찬양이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고 체험한 찬양입니다. 우리가 좋은 사람을 만나도 흥얼거리고 노래하잖아요. 하물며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한 사람, 위대하신 하나님, 그 거룩한 성, 터가 높고 아름다운 곳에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사람은 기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삼 절 여호와는 요새다 그랬어요. 성이 아닙니다. 하나님입니다. 건물이 아닙니다. 하나님입니다. 이 하나님을 체험하세요. 건물도 시간 가면 풍파에 무너지고 허물어지죠. 낡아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자, 이제 우리가 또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이 팔 절이 핵심인데요. 우리가 들은 대로 만군의 여호와의 성, 만군의 여호와라는 것은 전쟁에 능하신 야훼 차바옷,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이 하나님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다는 겁니다. 체험입니다. 하나님이 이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리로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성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를 말하죠. 영원히 견고하게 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나의 주 삼고 힘 삼아야 됩니다. 이런 백성이 힘 있는 나라고 힘 있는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자, 오 절 보세요, 여러분. 사 절 보세요. 왕들이 모여서 함께 지나갔다. 이 왕들이 모였다는 것은 이스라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기 위해서 연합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미 계시록에서 보았죠. 열국이 하나 되는 마지막 때 전쟁을 위해서 하나 되는 일들이 있었어요. 있, 있다고 그랬죠. 지금 여러분 보세요. 소련, 소련도 연합하고 중국과 이란과 이런 나라들과 연합을 하고 북한 같은 나라들과 연합을 하고, 그런가 하면 또 이유 유럽 연합들도 연합이 되고 미국을 중심으로 또 이런 나라들이 연합을 하고 지 세븐, 뭐 지 에잇, 지 이십 뭐 이런 나라들이 연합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힘을 얻기 위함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 돌아가는 것을 보면 성경이 보입니다. 이 모압과 암몬과 마온이 연합하는 거죠. 대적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기 위해서 연합하는 겁니다. 그런데 오 절 말씀 보세요, 여러분. 그들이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다. 예루살렘 성의 강대함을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한다는 것을 보고 두려웠던 거예요. 보디발의 집에 요셉이 갔을 때 보디발은 요셉에게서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나오미에게서, 시어머니 나오미에게서 룻은 하나님을 봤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땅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아는 자들이 있다고 확신합니다. 분명히 우리나라는, 대한민국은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강한 손으로 성전과 성도들을 붙들고 있다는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연합하여, 적들이 연합하여 왔지만 빨리 도망간다는 게 빨리 지나간다는 겁니다. 주께서 이 나라를 도우심으로 열국이 이 나라를 대적하고 주의 성을 대적하는 나라들이 속히 지나가기를 간구하고 기도합니다. 보세요 여러분, 이들에게 어떤 떨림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을 대적했던 자들에게 이런 떨림이 있어요. 거기서 육 절 보세요. 떨림이 그들을 사로잡으니, 전쟁을 하고 뭔가를 얻고 뭔가를 계획하려고 왔는데 오히려 그 장소가 떨림의 장소가 된 겁니다. 하나님이 없는 백성은 이와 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없이 우리가 어떤 개인이, 하나님이 없는 어떤 가정이, 하나님이 없는 어떤 나라와 민족이 뭔가를 이루려고 할 때 그곳은 두려움의 장소가 될 것입니다. 고통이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 같도다. 이런 말들에 반감을 가지는 분들이 혹 있다면 여러분의 상태나 주변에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의 상태를 진단해 보십시오. 사람이 겪을 수 있는 최고의 고통을 이야기할 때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에 비유합니다. 성경은. 이런 고통, 얼마 전에 완도에서 일가족이 죽었죠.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살고자 노력하다가 결국은 마지막이 안타까운 죽음입니다. 그들에게 어떤 고통이 있었을까요? 죽음보다 더한 고통이 삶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극단적 선택을 했겠죠. 어떻게 자식과 함께 죽습니까? 사람이 얼마나 고난을 당하고 또는 얼마나 악하면 이런 일들을 이렇게 할까요? 참 마음이 무너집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알았다면, 신앙의 깊은 것을 깨달았다면 과연 그런 고통 가운데로 들어갔을까요? 처음 단추가 잘못된 겁니다. 여러분, 칠 절 보세요. 주께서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뜨리며, 이 지역이 나와 있지만 사실은 성경에서 하나님이 강대한 나라들을 심판하거나 할 때, 초자연적 방법으로 심판할 때 이런 표현들이 있죠. 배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달려오는 연합 함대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이런 위험이 있잖아요. 사, 사면이 바다고 적들의 외세 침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이 나라가 존재합니다. 초자연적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은 놀라운 겁니다. 동풍이 일어 배를 깨뜨림 같이 하나님은 그렇게 자기 백성을 보호하신다는 겁니다. 이제 우리는 선택해야 됩니다.
하나님 편에 설 것인가, 아니면 세상의 힘을 얻고자 하나님을 외면할 것인가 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대통령이 나토에 가고 이제 연합전선을 구축하려고 하고 러시아는 영국을 치겠다고 저렇게 말합니다. 상상할 수 없었던 일들이 우리 눈앞에 실현되고 있는데 성경은 이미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경고하고 있습니다. 영원히 견고한 것은 하나님의 성입니다. 팔 절에 여호와의 성입니다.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이 하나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듣고 있다면 팔 절에 우리가 들은 대로 그랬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만군의 여호와만이 우리의 하나님이라고, 우리의 피난처라고 이 복음을 전합니다. 여러분들 들었다면 이제 하나님 편에 서십시오. 이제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어떤 일들을 행하시는지, 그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시편의 말씀들을 묵상하시고 고라자손이나 다윗이나 모세처럼 우리도 내가 만난 하나님을 간증하고 전하고 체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이와 같은 축복이 있기를, 만군의 여호와를 요새로 삼고 그 하나님을 피난처 삼고 동행하는 삶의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후손에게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자, 이제 기도 제목을 나누시고 기도하시고 말씀을 큐티하시고 마무리 기도를 가정에 하시고 주기도문으로 끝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오늘도 여호와 이레입니다. 여호와는 우리의 목자시니 우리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아멘. 할렐루야.